안녕하세요. 양가네 포도농원입니다. 오늘 2월 29일 토요일, 날씨 어제 비가 좀 많이 왔고요. 아직 좀 흐린 날씨입니다. 자, 오늘도 마찬가지로 지금 가위 소독을 하고 있거든요. 이쪽 찍어주세요. 지금 아직 물이 안 끝났는데요. 저번과 마찬가지로 가위 소독을 한 후 단초 전정을 시작할 거예요. 그때 5줄은 완료가 된 상태거든요. 여기 한번 가면서 찍어주세요. 여기 이제 지금 오늘 할 게 한 줄, 두 줄, 세 줄. 여기까지. 여기 길이가 한 100m 정도 돼요. 그래가지고 요 세 줄을 오늘 단초 전정을 실시할 거고요. 그리고 단초 전정이 끝나면은 새 망을 칠 거예요. 요 중간에다 망을 다 이어가지고 이제 까치 같은 새들이 오지 못하도록 이제 망을 칠 건데요. 그거 이따가 영상 또 보여드릴게요. 네. 까트. 네, 한참 지금 단초 전정이 시작됐습니다. 오늘 게스트분이 오셨는데요. 인사 한번 해주시죠.
나 끌려왔어.
<laughs> 네, 지금 무지 잘하고 계십니다. 예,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어떻게 잘라야 된다 하셨죠? 진짜 정확하시죠? 하나, 둘, 딱 커트, 사선. 아, 훌륭하십니다. 자, 이게 한 100m 되는데 세 줄입니다. 자, 그치, 세 개 눈째에 이렇게 사선으로 잘라주도록 합니다. 이 감압기가 수명을 다해가는 것 같습니다. 한번 갈아야 될까요? 저기 마지막에 이제 한 줄 남았는데요. 게스트가 빨리빨리 오지 못하네요. 생각보다 이게 좀 오래 걸립니다. 한 손으로 촬영을 해야 되니 쉽지가 않네요.
한 요 정도 커트 해주면 얼추 맞더라고요. 손가락 한 중지에 중지 정도 보시고 자르시면 되니까, 여기 하나, 끝에 둘, 그리고 커트, 커트.
야, 가위가 점점 안 된다.
한번 갈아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 가마끼가 힘을 다했나 봅니다. 마지막 줄이 다 해갑니다. 아우, 좋아요. 사선. 곧 눈이 틀 것 같은데 한 다음 주면 트겠죠? 아.
그러겠지.
자, 모터도 설치하고 새망도 설치하고 지금 할 거 많습니다 오늘. 자, 얼른 전정 마무리 합시다. 하나, 둘, 짝뚝. 좋아요. 단초 전정은 완료되었습니다. 다 끝났어요. 깔끔하죠? 벌써 이렇게 보시면 수액이 묻어나오네요. 네, 보이시죠? 여기도 마찬가지고.
제가 보기에는 한 다음 주나 다다음 주? 다음 주 정도면은 눈이 틀 것 같은데요. 그 전에 이제 눈이 트기 시작하면 또 물을 많이 먹기 때문에 모터를 얼른 지금 바로 설치하도록.
이게 뭐지?
지하수에 모터를 연결하고 있습니다. 저기까지 끌어야 되니.
여기서
자, 이제 새망을 치겠습니다.
근데 하면서 여기 자꾸 걸리네. 이게.
가져요?
아니, 걸려 이렇게 여기 자꾸. 이쪽에서 그래.
야, 대박이다. 아, 좀만 일단은 이 가운데로 몰아봐. 그 다음 쭉 당겨, 형. 가. 위로 해서 가, 위로. 위에 걸쳐서. 그치? 쭉 당겨. 와, 야, 대박이다.
일로와, 어디가 빨리 갈 때가 아니야.
내 잡고 있어요?
걸렸을 것 같아. 걸렸을 거기. 거기.
됐어. 자, 오늘 포도밭에. 잠깐, 잠깐, 잠깐. 가. 새망을 치는 겁니다. 노루망 1.5m 100m짜리로. 자, 노루망으로 씌우는 새망입니다. 1m 50짜리고요.
이게 하다 보면 중심을 잡기가 진짜 힘들 텐데. 이게
팽팽합니다. 한 줄이 완성되었어요. 절대 까치가 들어올 틈이 없죠. 형님 여기.
거기는 없고 이제 요쪽 앞쪽에 있을 거야.
아! 야, 노래가 그거? 저 콜라를. 노래가 나와?
지금 거의 마무리가 된 상태입니다. 저쪽 사이드랑 빈 곳에 조금만 더 작업을 하면 될 것 같거든요. 자, 빈틈없이 작업이 됐습니다. 절대 새가 들어올 수 없죠. 네. 싹 묶였고요. 이쪽도 완전 완전 봉쇄. 완전 봉쇄.